어, 헌법재판소법 육십육 조 이 항에서 지금 최상목 부총리께서 이제 그 국회에서 선출한 헌법재판관 마은혁 후보에 대해서 임명장을 주지 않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국회의 헌법재판관 선출권을 침해했다라고 헌재가 인용 결정을 내렸고, 헌법재판소법 육십육 조 이 항은 그 경우 결정 취지에 따른 처분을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럴 경우는 그 인용 결정이 났으니까 임명장을 교부 안 한 것이 위헌이라는 판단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피청구인인 우리 최상목 부총리께서는 그 위헌 상태를 지체 없이 해소해야 할 그러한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체 없이라는 말이 법조문에는 없지만 당연한 것입니다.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법조문에 없는 것인데 지체 없이 임명장을 교부하지 않고, 어, 계셨던 것은 계속해서 위법 행위를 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